오늘의 저녁, 오늘의 디너다. 마농치킨. 마농치킨 중앙통닭. 여기가 원조래. 여기가 원조란다. 여기의 특이점은 튀김옷 반죽에서 카레맛 같은 게 조금 나고, 그리고 마늘이 있어. 그리고 또 특징이 튀김옷 양념이 튀김옷이 굉장히 얇아. 그래서 프랜차이즈에서 먹는 튀김옷이랑 좀 달라. 옛날 통닭인데 베이스가 조금 다른 느낌? 음. 아무튼 그래. 여기가 원조라고 하니까 다른 데 말고 중앙 통닭 올레시장에서 꼭 여기를 먹어보길 바란다. 그리고 보통 주문하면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기본적으로 소요 시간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야 되고, 영업은 여덟 시 전에 마치는 것 같아. 원래는 오늘 이걸 먹을 생각이 없었거든? 근데 <clears throat> 왠지 아쉬울 것 같아서 이걸 먹고 저녁에 자기 전에 최대한 늦췄다가 좀 속이 풀리면, 음, 소화가 되면 그때 또 회를 포장해서 먹을 거야. 나름 건강한 맛이야. 튀김옷이 얇기 때문에 엄청 튀김옷이 거의 없다고 봐도 돼. 근데 약간 이 튀김옷의 베이스가 물리지 않게 특제 반죽을 한 것 같아. 아무도 없다. 전세냈어. 편하게 맛있게 먹을게. 안녕.